선녀꽃티비의 꽃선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원진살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원진살이 있으면 아무래도 남녀 궁합을 가장 먼저 생각을 하시죠. 그리고 또 절을 다니시는 분들은 원진살에 해당하는 띠, 본인하고 원진살에 해당하는 띠는 기본적으로 조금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 근데 종교하고 상관없이 원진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알아두시면 각자가 처세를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직장 내에서나 뭐 가족 간에나 그리고 부부 간에나 부모 자식 간에나 친구들 사이에서나 조금 해당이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원진살은 살풀이로 푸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어, 애초에 버릇을, 이렇게 버릇이 나쁜 경우는 조금 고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진살이 있는 사람 앞에서는 함부로 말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고 함부로 약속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어느 선을 크게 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원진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너무 이렇게 안으로 품어주시려고 하면 나중 가서는 굉장히 버거워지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원진살 같은 경우는 있으면 소심하게, 음, 행동을 하실 필요도 있으실 거고, 사적으로만, 이렇게 대외적으로는 그래도 내가 할 거는 해야죠. 그렇지만 또 원진살이 있는 사람 앞에서는 좀 예의를 많이 좀 갖추면서 어느 정도의 선을 지키면서 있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원진살 같은 경우에는 뭐 재앙도 있다, 이별도 있다, 그리고 불운한 그 운기, 그 불운한 기운, 이런 거에 가장 중심이 되는 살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원진살을 이제 알고 있으면 원진살에 해당하는 사람 앞에서나 원진살에 해당하는 해, 원진살에 해당하는 달에는 내가 뭐 시비, 사고, 나쁜 일이 조금 있을 수도 있고 계획했던 것들이 좀 틀어질 수도 있으니 그런 것들에 대한 대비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어, 제가 오늘 원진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쥐띠와 양띠가 원진살이 되고요. 소띠와 말띠가 원진살이 됩니다. 그리고 호랑이띠와 닭띠가 원진살이 되고요. 토끼띠와 원숭이띠가 원진살이 됩니다. 또 용띠와 돼지띠가 원진살이 되고요. 또 뱀띠와 개띠가 원진살이 됩니다. 그래서 이 띠로 만나는 사람을 원진살로 이제 판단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올해 임인년은 닭띠이신 분들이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죠. 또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일월달, 정월달이 되면 이때는 임인월이 됩니다. 호랑이월이 되기 때문에 이때는 닭띠이신 분들이 조심을 하시고, 이월 토끼월에는 원숭이띠이신 분들이 조심을 하시고, 삼월, 삼월에는 용월입니다. 이때는 돼지띠이신 분들이 조심을 하시고, 사월 뱀월, 이때는 개띠이신 분들이 또 조심을 하시면 좋고요. 또 오월 말월입니다. 이때는 소띠이신 분들이 조심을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양월 유월은 쥐띠이신 분들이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칠월 원숭이월, 이때는 또 토끼띠이신 분들이 조심을 하시는 게 좋고, 팔월 닭월, 이때는 호랑이띠이신 분들이 조심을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구월 개월입니다. <laughs> 이때는 뱀띠이신 분들이 조심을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시월, 이때는 돼지월이죠. 이때는 용띠이신 분들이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원진살을 또 달로 적용을 해서 보면 내가 이달에는 어디 이렇게 출입하는 거, 어디 나가는 거, 여행 가는 거, 뭐 장거리 운전할 일, 뭐 사고수 이런 것들하고, 어, 견주어서 볼 수 있는 달이니까요. 또 요때는 사람들하고 또 많이 마찰도 있을 수 있어요. 아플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요때에는 조금 꿈자리가 뒤숭숭하다 하면은, 어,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움직이시고 행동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